전원생활은 도시생활보다 더 많은 용품을 필요로 합니다. 화단을 가꾸는 원예 용품부터 농기구 및 정원용품을 보관하기 위한 많은 수납 공간이 필요합니다. 야외 용품은 부피가 크고 관리가 어려워 집안에 보관하는 데에 어려움이 있어 이런 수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많이 찾으시는 제품이 바로 야외 보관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제품은 더컨테이너샵의 대표 야외 보관함인 캐터 우드랜드 시리즈에 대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캐터의 우드랜드 시리즈는 각각 수납 용량과 특징이 다른 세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기존 우드랜드 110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우드랜드 110 2.0과 우드랜드 110 2.0보다 많은 수납량을 자랑하는 우드랜드 맥스, 독특한 그레이 컬러의 우드랜드 에이스가 있습니다. 우드랜드 110 2.0은 기존 우드랜드 110의 단점을 보완하여 업그레이드한 제품으로 기존 제품보다 용량이 커져 더 많은 물품을 보관할 수 있고 이중 잠금 장치가 추가되어 더 안전한 보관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에 없던 좌우의 환풍구를 추가하여 내부 물건을 쾌적하게 보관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우드랜드 맥스는 많은 수납을 원하시는 분께 적합한 제품으로 우드랜드 2.0 제품보다 약 1.3배 많은 수납이 가능하며 우드랜드 맥스에는 상판을 부드럽게 열리게 해주고 닫히지 않도록 고정시켜주는 유압 피스톤이 장착되어 있으며 우드랜드 에이스는 다른 우드랜드 시리즈의 제품과는 다른 컬러를 가지고 있어 독특한 색의 모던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맥스와 마찬가지로 많은 수납을 할 수 있고 뚜껑을 고정시켜주는 유압 피스톤이 장착되어 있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우드랜드 시리즈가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이유는 내구성과 실용성 그리고 친환경적인 디자인 덕분인데요. 주변과 잘 어울리는 나무 텍스처의 외벽은 단지 수납을 위한 용도에 그치지 않고 정원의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꾸어주는 인테리어 효과를 줄 수 있어 소비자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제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더컨테이너샵의 대표 야외 보관함 캐터의 우드랜드 시리즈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실용적인 사이즈의 야외 보관함 구매를 고려 중이시라면 야외 보관함의 세계적인 메이커 캐터사의 우드랜드 야외 보관함을 추천드립니다. 고객님들이 보내주신 실사용 이미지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